해가 빛나는 봄에 아빠, 벌써 봄이네.
네. 네, 아빠 생각에 말을 잇지 못하는 해봄양입니다.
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생이 되었어. 올해 2월 고등학교 졸업식 때 친구들이 아빠와 같이 사진 찍는 모습을 보는데 아빠 생각이 나더라. 이토록 빛나는 3월의 봄, 해가 빛나는 봄이라는 뜻을 가진 아빠의 막내딸 해봄이는 다른 새내기들처럼 가슴 설레고 마음 따뜻해야 하는데 왠지 무겁고 괜히 조금 슬퍼지네. 지난번 아빠 계신 현충원에서 알려는 드렸지만 해나 언니는 아빠처럼 해군이 되겠다고 군사학과로 진학했고 해강 언니는 벌써 대학교 3학년이야. 물론 나도 대학생이 되었고. 그런데 아빠, 내 꿈은 많은 관객들 앞에서 멋진 춤을 추는 건데 춤을 출 때면 너무 행복해서 가끔 그런 생각을 하곤 해. 내가 지금 이렇게 행복하게 춤추는 것을 나중에 누가 기억해줄까? 내가 또 많이 어른이 되고 이 날을 기억했을 때 어떤 마음일까 하고. 이 사진 기억하지? 6살 흐릿한 기억 속 아빠는 사진 속 기억처럼 나를 미소 짓게 해. 이쁜 척하고 있는 언니들을 앞세우고 엄마와 나란히 선 아빠의 옅은 미소. 그날 내가 그린 V처럼 아빠도 행복한 날이었겠지? 고마워 아빠. 아빠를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고 아빠를 존경하는 사람으로 기억되게 해주어서. 이 따뜻한 봄에 아빠와 함께 활짝 피어날 테니 날 꼭 지켜봐줘. 꽃이 많이 핀 날 아빠의 빛나는 봄 햇살 같은 내가 꼭 소시처럼 찾아갈게. 아빠의 젊고 멋진 인생 닮은 자랑스러운 아빠의 막내딸이 춤추듯 고백할게. 잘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잘 해낼 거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 항상 꼭 지켜보고 꼭 응원해줘. 아빠가 내게 아주 커다란 힘이라는 거 꼭 알았으면 좋겠어. 아빠 사랑해요. 아빠. 아빠의 막내딸 김해봄 드림.
네, 김혜봄 양의 아빠를 향한 그리움이 담긴 편지를 함께 나눴습니다. 고 김태서 원사님도 하늘에서 김혜봄 양을 분명히 대견하게 바라보고 미소 짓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